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원태입니다. 자, 지금은 어, 타우러스X 시승 기체가 어, 도착했거든요. 오늘 도착해가지고 어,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시니까 제가 좀 빨리 <laughs> 이렇게 어, 카메라를 켜서 여러분들께 좀 어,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어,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첫 번째로 바뀐 게 어, 시승 기체는 없었는데 여기 큰 디스플레이가 생겼어요. 보니까 뭐 배터리 잔량, 그리고 단수, 그리고 뭐 고장 같은 것도 뜰 것 같은데 아예 껐다가 키면은 되게 이쁘게 들어옵니다. 이렇게 띠링 하면 로딩하면서 음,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고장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 표시해 주나 봐요. 아무튼 그렇고, 또 바뀐 게 뭐냐면은 어, 여기에 이거 원래 없었던 것 같거든요. 여기 X가 없었는데 생긴 것 같고, 그리고 또 하나 생긴 게 여기 듀얼 충전구 포트가 생겼어요. 음, 여기 듀얼 충전 밖에서도 할 수 있고 배터리를 드러내서 또 이렇게 어, 충전을 할 수 있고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음, 한 개 가지고 일단 충전을 하고 있고, 뭐 킥스탠드 위치도 앞에서 뒤쪽으로 바뀐 것 같고, 여기에 펜, 여기에 펜이 생겼어요. 컨트롤러 발열 잡기 위해서 이렇게 다신 것 같은데 어, 괜찮죠. 이거는 안에 아마 방수되는 그 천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해가지고 만드셨을 거예요. <laughs> 아무튼 그렇고, 뒤에 브레이크 두 개 똑같이 들어가 있고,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외적으로는 뒤에 뭐 엘이디 잘 들어가 있고 비슷한 것 같고, 스로틀 똑같이 들어가 있고, 라이트 똑같이 들어가 있고, 음. 어, 외관상 이제 달라진 거는 이거 로고, 그리고 여기 큰 디스플레이가 생겼다. 거의 손바닥만 해요, 손바닥. 어, 이게 생기면서 뭐 속도라든지 배터리 게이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고, 솔직히 뭐 볼트 게이지 보면 되니까 이건 굳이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속도를 볼 수 있는 거, 이런 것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단수 바꾸면은 같이 단수가 올라갑니다. 그리고 배터리는 어 제가 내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<laughs> 너무 시간이 늦어가지고 보여드릴 수 없고, 지금 이 모델이 블랙 모델이에요. 블랙 모델이고 어, 시승기체로 어, 지금 한 대 들어와 있는 거 어, 제가 일단 받아가지고 뭐 영상 리뷰나 이런 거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받아왔습니다. 자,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